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인간의 내면 속에 그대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미 우리 마음 깊은 곳에 깨달음의 씨앗이 심겨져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보시와 지계, 인욕과 정진, 선정과 반야의 실천을 통해 우리는 그 씨앗을 틔우고 어두운 세상 속에서도 스스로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육바라밀의 가르침을 따라 우리 안에 숨겨진 지혜와 자비, 그리고 위대한 가능성을 다시금 돌아보고자 합니다. 외부의 소음이 아닌 내면의 고요 속에서 진리를 발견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인간의 내면 속에 그대의 가능성이 있다. 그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앙굴리마라와 내면의 빛. 한때 인도 마가다국에는 이름만 들어도 사람들이 두려워 떨던 흉악한 살인자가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앙굴리마라, 손가락 목걸이를 뜻하는 이름처럼 그는 사람을 죽일 때마다 손가락을 잘라 목에 걸곤 했습니다. 어느 날 앙굴리마라는 부처님이 지나간다는 소식을 듣고 그분조차 죽이려는 마음으로 길을 막았습니다. 하지만 이상했습니다. 분명히 부처님은 천천히 걷고 계셨고 자신은 전속력으로 달렸는데도 도무지 그분에게 다가갈 수가 없었습니다. 화를 내며 소리쳤습니다. 수행자여, 멈춰라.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이미 멈췄노라. 멈추지 못한 이는 너일지니라. 그 말은 앙굴리마라의 마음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동안 그는 외부의 원망과 증오, 분노를 향해 살았고 자신의 내면은 단 한 번도 바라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 순간 그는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 같은 죄인도 다시 시작할 수 있겠습니까? 부처님께서는 미소 지으며 대답하셨습니다. 너의 내면에도 가능성은 있다. 모든 이는 선한 본성을 지니고 태어난다. 너 또한 이 길 위에서 새로 태어날 수 있느니라. 그날 이후 앙굴리마라는 출가하여 스님이 되었고 평생을 참회와 수행으로 살았습니다. 그의 이름은 결국 불성의 가능성을 증명하는 대표적인 일화로 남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부처님께서는 바깥을 향해 뛰지 말고 내면을 바라보라고 하셨습니다. 그대의 내면 속에도 여전히 깨달음의 빛이 머물고 있습니다.
돌을 던지는 자를 향한 미소. 부처님께서 한 마을로 법문을 전하러 가실 때의 일이었습니다. 그 마을은 오래전부터 외도의 가르침에 깊이 물들어 있었고 부처님을 경계하고 있었습니다. 그 마을의 한 청년은 부처님이 도착하신다는 소식을 듣고 분노에 차 있었습니다. 그자가 무슨 진리를 안다고? 우리 마을을 어지럽히러 오는 것이야. 그는 돌멩이를 들고 부처님께로 달려갔습니다. 멀리서 걸어오시는 부처님을 향해 돌을 힘껏 던졌지만 이상하게도 돌은 부처님 앞에서 힘을 잃은 듯 땅에 떨어졌습니다. 부처님은 고요한 미소를 지으며 그 청년을 향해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지금 고통 속에 있구나. 나를 아프게 한 것은 돌이 아니라 그 돌을 던지게 만든 너의 마음이란다. 청년은 놀라고 당황하며 소리쳤습니다. 왜 저를 꾸짖지 않으십니까? 왜 화를 내지 않으십니까? 부처님은 조용히 대답하셨습니다. 분노는 다시 분노를 낳을 뿐이다. 나는 너를 미워하지 않는다. 너의 마음이 고요해질 때 그 고요함 속에서 진리를 보게 될 것이다. 그 말은 청년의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자신을 미워하고 공격한 이를 향해 아무런 분노 없이 자비로 응답하는 그 모습은 그가 일찍이 보지 못한 진리의 힘, 인욕의 위대함이었습니다. 며칠 뒤 그 청년은 다시 부처님을 찾아와 무릎 꿇고 말했습니다. 부처님, 제 마음속 분노가 부끄럽습니다. 저도 자비와 지혜의 길을 걷고 싶습니다. 그는 출가하여 후에 수행자로 살았고 그의 삶은 분노에서 자비로, 미움에서 깨달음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인욕은 고요한 힘이다. 가장 조용할 때 가장 크게 작용한다. 미움은 또 다른 미움을 낳지만 인욕은 미움마저 품는다. 참는 자는 강하다. 용서하는 자는 위대하다. 내면의 평화는 외부의 폭풍도 잠재운다. 인욕은 진리를 향한 첫걸음이다. 자비는 그 길의 동반자다. 용서는 과거를 지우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여는 열쇠이다. 돌을 던진 이를 미워하지 말라. 그 마음을 아파하라. 고통을 주는 이에게 미소 지을 수 있다면 그대는 이미 자유다. 진정한 힘은 누군가를 이기는 것이 아니라 용서할 수 있는 마음에서 비롯된다.
부처는 분노를 품지 않는다. 인욕은 부처로 가는 문이다. 인욕은 억눌림이 아니라 선택이다. 평화를 택하는 고요한 결단이다. 참는 것은 순간이지만 용서는 생을 바꾼다. 누군가를 용서할 때 가장 먼저 치유되는 것은 나 자신이다. 참음은 감정의 억제가 아니라 지혜의 발현이다. 인욕은 자신을 잊는 것이 아니라 참된 나를 발견하는 것이다. 흙덩이를 운반한 수행자. 부처님 당시 한 젊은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출가 후 얼마 지나지 않아 깊은 좌절에 빠졌습니다. 저는 아무리 수행을 해도 마음이 고요해지지 않습니다. 저는 태생부터 깨달음과는 거리가 먼 사람인가 봅니다. 그는 밤마다 눈물을 흘리며 자신이 열등하다고 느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부처님께서는 그를 조용히 부르셨습니다. 너는 이 사원의 큰 마당을 보느냐? 매일 작은 흙덩이 하나씩 이곳으로 옮겨놓아라. 이유를 묻지 말고 삼 년 동안 하거라. 수행자는 그 말씀대로 날마다 작은 흙덩이를 나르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은 비가 와서 진흙탕이 되었고 또 어떤 날은 땀이 비 오듯 흐르는 무더위 속에서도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몇 달이 지나고 어느새 마당에는 커다란 흙언덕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의 마음은 점점 고요해지고 호흡은 안정되며 생각은 맑아졌습니다. 삼 년 뒤 부처님께서 다시 물으셨습니다. 이제 너는 깨달음과 거리가 멀다 생각하느냐? 그는 조용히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 정진은 머리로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과 발로 하는 것임을. 작은 흙덩이 하나를 옮길 때마다 저는 제 안의 무지를 조금씩 옮긴 것이었습니다. 부처님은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정진이란 그런 것이다. 한 번에 모든 걸 이루려 하지 말고 하루 한 조각씩 너 자신을 쌓아가라. 모든 이의 내면에는 가능성이 있다. 그것을 깨우는 열쇠는 멈추지 않는 꾸준한 마음이다. 정진은 재능을 이기고 꾸준함은 운명을 바꾼다. 매일의 작은 수행이 곧 큰 깨달음으로 이어진다. 한 걸음을 멈추지 않는 자는 결국 도달한다.
부처는 하루아침에 되지 않는다. 매일의 정성이 부처를 만든다. 진리는 먼 곳에 있지 않다. 오늘의 실천 속에 있다. 무거운 돌도 한 줌의 흙부터 시작된다. 깨달음도 그렇다. 마음이 흔들려도 발걸음은 멈추지 말라. 그 발걸음이 진리를 향한다. 정진은 어둠 속을 비추는 등불이다. 흔들려도 꺼지지 않는 빛이다. 지치더라도 멈추지 마라. 쉬더라도 포기하지 마라. 성장은 뇌가 아니라 마음에서 비롯된다. 끊임없는 마음이 곧 지혜다. 작은 수행 하나가 마음의 큰 벽을 무너뜨린다. 오늘의 나약함을 이기는 자가 내일의 부처다. 정진은 미래를 믿는 신앙이며 자신을 믿는 용기이다. 노력은 언젠가 열매를 맺는다. 부처님의 말씀처럼 그 어떤 것도 헛되지 않다. 무엇을 이루려 하지 말고 매일을 살라. 그날들이 쌓여도가 된다. 정진은 행동하는 신심이며 참된 수행의 원동력입니다. 연꽃이 피는 마음. 부처님께서 한 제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이제 외부의 공부는 충분히 하였으니 자신의 내면을 바라보는 공부를 해야 할 때이다. 제자는 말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이미 많은 경전도 읽고 설법도 외웠습니다. 이제 무엇을 더 해야 합니까? 부처님은 조용히 손가락으로 연못을 가리켰습니다. 저 연못을 보고 오너라. 단 말없이 그저 앉아 바라보기만 하라. 제자는 연못 앞에 앉아 며칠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 물결을 응시했습니다. 처음엔 마음이 산란했고 생각들이 떠다녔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자 자신의 숨결, 마음의 움직임, 지나가는 감정들이 고요하게 잦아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문득 연못 속에서 연꽃 한 송이가 조용히 피어오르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순간 그는 모든 진리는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의 맑은 물 속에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다시 부처님께 돌아와 말했습니다. 저는 이제 경전이 아닌 제 마음이 경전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부처님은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이제 선정의 문을 지나 반야의 빛을 보았도다. 고요함 속에서 바라본 그대의 내면이 바로 진리요. 그것이 곧 모든 분별을 넘는 지혜의 시작이다. 외부로 향하던 눈을 안으로 돌렸을 때 참된 지혜는 연꽃처럼 피어난다. 마음이 고요할 때 진리는 스스로 드러난다. 내면을 바라보라. 거기에 그대가 찾는 모든 답이 있다. 선정은 침묵 속에서 피어나는 연꽃이다. 세상의 소음을 멈출 순 없어도 마음의 소음은 멈출 수 있다. 밖을 향한 눈을 거두고 안을 향한 지혜의 눈을 뜨라. 참된 지혜는 분별을 뛰어넘을 때 온다. 선정은 멈춤이 아니라 가장 깊은 깨어남이다. 반야는 바람 없는 물결처럼 고요한 지혜이다. 고요함은 약함이 아니다. 가장 강한 마음만이 고요할 수 있다. 생각을 멈출 때 지혜는 흐르기 시작한다. 연꽃이 진흙 속에서 피듯 깨달음은 내면의 혼돈 속에서 자란다. 말이 아닌 침묵이, 배움이 아닌 성찰이 그대를 깨우리라. 지혜란 모든 것을 아는 것이 아니라 분별하지 않는 것이다. 세상을 바꾸고자 한다면 먼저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라. 반야는 끝이 없는 질문이 아니라 모든 질문을 놓는 순간에 피어난다. 내면의 등불. 어느 날 한 젊은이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세상의 어둠이 두렵습니다. 사람들의 미움, 고통, 질투, 슬픔이 너무 많습니다. 그 속에서 저는 누구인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도 알 수 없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땅바닥에 손가락으로 원을 그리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은 어둠으로 가득해 보이지만 그 어둠을 없애는 방법은 단 하나, 자신 안의 등불을 켜는 것이다. 젊은이는 되물었습니다. 그 등불은 어디에 있습니까? 부처님은 빙그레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너의 마음 깊은 곳에 있다. 보시의 따뜻함으로 시작하고 지계의 바름으로 지키며 인욕의 용서로 부드러워지고 정진의 힘으로 빛나고 선정의 고요함 속에서 타오르고 반야의 지혜로 세상을 비춘다.
그 여섯 가지 실천이 바로 육바라밀이요, 그대의 등불을 밝히는 길이니라. 젊은이는 눈을 감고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았습니다. 그곳엔 작고 희미하지만 분명한 빛 하나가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의 내면 속에 그대의 가능성이 있다. 세상을 바꾸는 일은 밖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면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 곧 불성의 자각이며 진리를 향한 첫걸음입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와 지혜가 여러분 마음속 고요한 등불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고요한 마음 안에 소란한 세상은 잠잠하고 그대의 가능성은 꽃처럼 피어난다. 보시하라, 물질이 아닌 마음을 나누라. 한 줌의 떡보다 더 귀한 것은 미소 짓는 자비의 눈빛이니. 지게하라, 삶의 울타리는 스스로 짓는 것. 깨끗한 마음 위에 진실한 걸음을 새겨라. 인욕하라, 참음은 무력함이 아니요. 용서는 가장 강한 자의 침묵이다. 앙굴리마라조차 그 인욕 앞에 머리 숙였다. 정진하라, 날마다 깨어있는 노력은 어두운 밤하늘에 별을 띄운다. 그대의 뇌와 마음에는 무한한 우주가 숨겨져 있다. 선정하라, 외부가 아닌 내면을 향하여 앉으라. 그 깊은 침묵 속에서 그대의 진짜 나를 만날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 반야를 품으라. 분별을 넘어 모든 이분법을 거두고 지혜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라. 그리하여 마침내 그대는 알게 되리라. 바깥이 아닌 그대의 내면 속에 진실한 부처가 깃들어 있다는 것을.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